마감기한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까지입니다. 돈을 아끼는 기회니까 예, 이때 꼭 신청을 해주셔서 내년 예, 성공적인 농사를 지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부 보조 비료 신청은 매년 농사 계획의 가장 중요한 첫 단추이자 큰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지금 신청해서 예, 내년에 쓰실 그런 비료를 신청할 수 있는 기회고 예, 정부 보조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자, 오늘 서류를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계속 문자나 이런 공문으로, 그리고 주변에 농협에 가보시면은 예, 이렇게 정부 지원 유기질비료 예, 퇴비 신청을 하라는 그런 어, 공문이 그리고 문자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십이월 구일까지 꼭, 어, 늦지 않게 신청을 해주시고 지-, 어, 미리 해주신 분들은 어떤 비료가 어떻게 좋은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고, 예, 당장 십이월 구일까지 이 서류를 예, 제출하지 않으면은 내년 농사 비용 예, 수십, 뭐 수만 원에서 수십, 수백만 원을 더 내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보조비료 신청을 절대, 아, 놓치지 마시고 실수하지 않는 게, 어, 이 농비를 절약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까지고요. 예, 농업 경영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요 비료들을 어, 아주 저렴하게, 어, 보조를 받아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농업인이나 농업법인, 그리고 가까운 주소지, 예, 이 농장, 읍면, 어, 사무소 그런 데서 이제, 어, 중, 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예, 어, 사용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예, 일월부터 예, 십이월 다음 해 이제 다음 해 거 이제 신청한 그 전날까지니까, 저는, 어, 작년에 신청한 것을, 그러니까 오-, 올해분이죠. 올해분을 지금 유기질비료를 받아놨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다시 업체에 연락을 해서 예, 비료 아직 못 받은 거 예, 이제 공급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비료 같은 경우에는 꼭 농사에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어떤 비료를 어떻게 쓰시는지, 어, 비료와 그리고 유기질 비료를, 어, 어떤 용도로 쓰셔야 돼, 쓰셔야지 이제 성공적인 농사를 지으실 수 있는지 한번, 어, 알아보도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퇴비를, 어, 일 년에 한 번씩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쓰지 않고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예, 가스를 빼고 예, 부숙을 시키고 완숙된 퇴비로 예, 사용을 합니다. 그래야지, 어, 작물에게 봄에 사용을 해도 작물에게 가스 피해가 없기 때문에, 비료 피해가, 피해가 없기 때문에 이런 퇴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가 안 맞는 곳에 저장하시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박 같은 경우에는 이 퇴비랑 다르게 이거는, 어, 미생물과, 미생물과 발효시켜서 나오는 그런, 어, 부숙이 된 퇴비예요. 예, 완숙이 되지 않은 퇴비긴 하지만 예, 몇 개월만 있으면은 완숙 퇴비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에는 예, 부숙이 되지 않은 그런 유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최소한 예, 작물 심기 전에 이, 삼 주 전에 예, 밭에 미리 뿌리시고 밭을 한 번씩 예, 갈아주셔야 됩니다. 이런 게 유박이라고 합니다. 예, 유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오늘은 예, 전문가처럼 신청하는 세 가지 팁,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예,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그래야지 어떻게 해야지 잘 신청하는 것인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퇴비는 얼-, 어떻게 신청해야 되고, 퇴비는 왜 뿌려야 되고, 예, 유박은 왜 뿌려야 되는지 그것만 간단히 아시면은, 어, 퇴비 유박 예, 어, 오늘같이 쉽게 예, 신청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도 유박을 받았습니다. 예, 내년하고 내년 좀 넘게 좀 여유있게 예, 이 유박을 신청하였는데요. 곧 퇴비도 예, 신청해서 이제 어, 배송이 될 것입니다. 아, 우선은 예, 그 농장에 토양 검정을 미리 해보세요. 토양 검정을 어, 이 밭에서 미리 토양을 채취해서 예, 가까운 기술센터나 기술원에 가시면은 이 토양 검정 어, 의뢰서, 그 의뢰서를 맡기시면은 토양에, 내 토양에 어떤 성분이 부족한지 어, 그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유박 같은 경우에는 예, 퇴비 같은 경우에는 대충 그렇게 신청하시면 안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 예, 작물 어, 계획을 한번 어, 세워보세요. 그리고 작물별 십이량 기준에 맞춰서 예, 정확히 계산을 하셔서 예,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평에 한 평이, 한 포가 이십 킬로그램가 들어가는 그런 골분, 예, 어분이 다량 들어간 질소, 질소질 비료입니다. 예, 초반에 어, 작물에게 가장 필요한 게 질소이기 때문에 초기 생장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질소가 많이 들어간 비료를 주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질소가 많이 들어가 있고, 예, 여기에는 인산 가리가 예, 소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고추밭을 오백 평을 늘릴 예정이라면은 미리 유기, 유기질비료 예, 소요량을 계산해둬서 예, 나중에 비싸게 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예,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예, 오십 평에 한 포, 요거는 오십 평에 한 두 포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거 소요량을 생각하시고 한 백, 백 평을 하신다 그러면은 유기질비료 한 두 포, 세 포, 여유있게 네 포 정도 예, 주문을 해서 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유기질비료는 많이 쓰는 게 아니에요. 딱 적정량 쓰셔서 작물이 어, 이 비료 피해 없이 잘 자라주게 해주, 해주, 해주는 그런 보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선은 밑거름으로는 예, 유기질 비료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예, 퇴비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특등급, 일 등급, 이 등급이 있는데 다 각각 예, 이 보조 금액이 달라요. 보통은 한 천오백 원에서, 어, 천오백 원에서 뭐 최대 이천 원까지, 어, 뭐 지자체별로는 좀 다르겠지만 등급에 따라 이제 이 어, 퇴비의 예, 보조금이 다르니까 꼭 등급을 잘 보시고 예, 가격을 비교해서 어, 한번 이렇게 비료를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조금 보시면은 뭐 이천 원 할인되는 것도 있고 천칠백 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많잖아요. 그리고 어, 유기농을 하느냐 이제 일반 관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 보조금이 다르니까 그런 거 잘, 어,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어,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이렇게 혈분, 혈분이나 어분, 골분이 많이 들어간 비료를 주시게 되면은 특히 혈분이나 어분 같은 경우는 질소 성분이 다량 들어가 있습니다. 어분엔 또, 어, 칼슘도 많고 해서 여기는 그 초반에 필요한 질소, 인산 성분이 많기 때문에 혈분은 어분이 많이 들어간 좀 가격은 비싸지만, 어, 대신에, 어, 장점은 그만큼 투입량이 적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오십 평에 한 평, 한 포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예, 이런 비료를 쓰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유박도 잘, 어, 선택을 하셔서 예, 특히, 어, 어분, 어분, 어분이 들어간 어분 비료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어분이 질소가 많고 여기, 여기에 아미노산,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골분은 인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분과 골분이 많이 들어간, 어, 그런 비료를 주시게 되면은 예, 초반 생장, 생장에 필요한 질소 인산을, 어, 밑거름으로 마-, 그 많이 주셔서 작물이 잘 자라게 초반 생장을 잘하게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기능성 비료인 요런, 어, 님박이 있습니다. 님과 카란자가 들어간 님플러스나 아니면은 뉴트리코 이런, 어, 님, 어, 그 님나무에서 열매에서 님 오일을 추출하고 남은 카란자 오일을 추출하고 남은 이런 기능성 유박도 있어요. 이런 유박도 마찬가지로 예, 보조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예, 밭에 많이 쓰는 게 아니니까 몇 포 주문하셔서 예, 쓰, 써주시면은 그만큼 농사를 예, 좀 쉽게 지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농약을 쓰지 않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질소, 인산, 가리 성분이, 질소 성분이 많기 때문에 봄에 함께 써주시면은 작물 초반 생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비료는 예, 그 성분과 예, 그리고 등급에 따라서 예, 퇴비 같은 경우는 등급을 따집니다. 예, 특등급, 일 등급, 이 등급이 있기 때문에 그 성, 성분, 그 퇴비의 등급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예, 등급을 잘 보시고 예, 그리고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박비료 같은 경우에는 질소, 인산, 가리 성분이 다르므로 내 밭 작물과 토양에 부족한 성분이 어떤 것이 많이 부족한지 예, 토양 검정을 미리 의뢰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그 작물에게 어떤 비료가 예, 도움이 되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비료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인산 비료 같은 경우에는 예, 골분이 많이 들어간 비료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요. 예, 저희 밭 같은 경우는 인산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골분을 어, 추가로 많이 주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어분 비료 아니면 혈분 비료, 예, 피입니다. 예, 혈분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비료를 만든 것인데, 예, 혈분이 많이 들어가면 그만큼 질소 성분, 아미노산 성분이 많기 때문에 예, 혈분이나 어분이 많이 들어간 비료를 어, 써주시면 좋습니다. 어, 이 유박비료 이런 어분이나 골분, 예, 혈분이 들어간 비료가 좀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 투입량이 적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가 어, 괜찮습니다. 다른 것들은 두세 포 주셔야 되는데요. 따라서 특정 작물에 필요한 유박비료를 고를 때 단순히 가격만 보시지 마시고 예, 성분표를 비교해야 내년 수확량이 확 달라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비료가 하얀 게 많죠. 어, 바로 여기에는 어분이, 골분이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비료가 이렇게 검지 않고 하얗습니다. 그만큼 고함량의 예, 어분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도 뼈째로 갈았기 때문에 칼슘도 많아요. 첫 번째로 퇴비와 유기질비료의 용도를 명확히 구분하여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초보 농부가 이 두 가지를 혼동해요. 예, 유기질비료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성분 함량이 높고 작물 생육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종의 영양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유기질비료예요. 퇴비 같은 경우는 가축분 퇴비, 부산물 퇴비 등이 있는데 주로 토양의 물리성을 개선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친환경 유기농 자재라고 써져 있는데 어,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용이라고 써있죠. 예, 토양 개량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토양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 보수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퇴비예요. 하지만 퇴비 같은 경우는 바로 써주시면 가스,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가스가 발생하지 않게 어, 미리 받아놨다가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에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그 전에 쓰신다고 하시면은 밭에 미리 이, 삼 주 전에 퇴비를 뿌리시고 밭을 갈아주시고 예, 가스가 빠진 다음에 작물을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유박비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퇴비를 또 받아놨다가 내년에 쓸 예정이고요. 예, 요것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정도 된 예, 예, 퇴비입니다. 여기 날짜가 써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라고 써져 있죠. 삼 년 정도 된 비료를, 어, 완숙비료, 완숙 퇴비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는 항상 완숙 퇴비를 씁니다. 따라서 퇴비는 토양 개량용으로 넉넉히 예, 밑거름으로 뿌려주시고, 예, 퇴비 같은 경우에는 뭐, 뭐 토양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주고 예, 보수력에 예, 도움을 주지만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양분을 잡아줍니다. 예, 양분을 잡아줘서 양분이 어, 밑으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 양분을 잡아주는 어, 역할로도 예, 퇴비를 뿌립니다. 네, 유기질 비료는 작물 영양 공급용으로 예, 계획적으로 신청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 밑거름으로 예, 너무 많이 주셔도 작물이 나중에 뿌리를 잘 뻗질 않기 때문에 딱 정해진 그만큼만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어, 가격은 뭐 어분, 혈분, 골분이 비싸지만 그만큼 투입량이 작, 어, 적으니까 예, 이런 거 예, 딱 좋은 성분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예, 퇴비를 쓰는 이유, 그리고 유기질비료 쓰는 이유. 예, 봄에 이제 농사를 시작할 때 유기질비료를 꼭 써야 되는 이유, 퇴비의 역할, 어, 땅을 좋게 만들어주고 양분을 잡아주고 수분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이런 퇴비의 역할과 유기, 유기질비료의 역할을 좀 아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보조를 꽤 많이 해주니까 한 포, 열 포, 백 포 상당히 이제 수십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꼭 보조 받으시고요. 예, 그리고, 어, 질소가 봄에 많이 필요하니까 어분, 예, 특히 혈분 이런 거 들어간 거 써주시면 좋고, 그다음에 벌레를 퇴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 님박, 예, 카란자박 들어간 거 예, 보조 받으셔서 예, 유기질비료로 잘 써주시고, 그다음 퇴비도 미리 넉넉하게 뿌려주시면은 일 년에 한, 한두 번 정도 예, 고추밭 같은데 미리 뿌려주시고 하시면은 예, 양분도 잡아주고 그다음에 작물이 뿌리를 잘 뻗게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퇴비 유박 이제 보조사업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곧 퇴비도 추가적으로 받아서 예, 올 후, 내년 후반기나 아니면 그 다음 해에 쓸 퇴비를 받을까 합니다. 아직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요. 예, 다음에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실제로 어떤 유기질비료로 어, 퇴비를 선택해서 쓰는지, 요즘에는 퇴비도 유기질비료도 상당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간 게 많아요. 예, 뭐 미생물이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뭐 아미노산이 넉넉하게 들어가고 여러 기능성을 넣은 거, 작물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 어, 넣은 그런 비료들도 많으니까 예, 다음에는 그, 어, 어, 그것을 이제 쓰는 이유를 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감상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